삼성증권이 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후! 지금 김밥 축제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여러분, 제가 이곳에 왔기 때문에 다양한 이벤트 부스부터 시작해서 여기저기 김밥도 좀 많이 먹어볼 생각이에요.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벤트 부스로 한번 떠나보실까요? 가시죠! 후후! 자, 말하죠! 자, 지금 제가 또 이벤트 부스존으로 놀러 와봤는데 아직 부스 오픈 전인데도 줄을 어마어마하게 서 있거든요. 안쪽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삼성증권 이벤트 부스에 도착을 했는데 여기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간단하게 어떻게 하는지만 설명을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가보겠습니다. 이, 삼, 사, 오! 아! 아, 좀만 버틸걸! 저는 글렀어요. 카메라 돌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나 그렇게 게임 잘한다고, 나 오 점 영영 정확히 맞을 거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그냥 하자마자 바로 떨어져 버렸어.
사실 인터뷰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따로 준비를 해놨어요.
네. 아, 뭐야. 아니, 사실 저는 괜찮거든요. 뭐 인터뷰하는 분들한테는 줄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제가 실패했지만 <laughs> 여러분들은 꼭 받을 수 있게 이렇게 주식 불장을 준비를 해봤는데 이거 살짝 언박싱 조금 해볼게요, 여러분들. 안쪽에 뭐가 들어있는지. 요렇게 네 가지의 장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대한민국부터 시작해서 미국, 일본, 중국까지 여러 장들이 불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패키지인데 전 세계적으로 다 함께 좀 이렇게 불타오르자, 올라보자 하는 그런 의미구나. 열정이 불타올랐는데 바로 한번 가볼까요? 인터뷰하러. 좋아요! 자, 바로 가시죠. 사람이 좀 더 많은 쪽으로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니, 이렇게 쿨하게 말씀해 주시다니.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안녕하세요. 육십구 년생 기분이가 좋은 임예리라고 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육십칠 년생 세댁 배서연이라고 합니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육 년생 임춘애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컨셉을 굉장히 잘 유지하고 계시는데 혹시 아까 저기 이벤트 부스에서 춤추고 계시지 않으셨어요?
네, 맞아요.
어, 여러분 혹시 그러면 여러분들 혹시 주식 하시나요?
아, 합니다.
주식 상태가 좀 어떤가요?
그것 때문에 불만이
장이 괜찮다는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어, 빼버렸나요?
그 전에 다 제가
아, 핫할 때 또 빼버렸구나. 이게 불장 오기 전에 뺐구나. 아, 괜찮아요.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불장 시대니까. 혹시 요거 지금 딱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저희가 불장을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뜨겁다, 뜨거워.
<laughs> 혹시 여기서 좀 마음에 드는 장 있으세요?
타바스코.
미역장 어때요? 좀 괜찮아요?
아, 네.
오, <laughs> 좋아. 혹시 언니들은 어떤 장 좋아해요?
전 초고추장, 국장.
오, 또 우리 우리 제일 맏언니는 뭐 좋아해요?
입맛은 아무래도 중국장이긴 해요.
어. <laughs> 어떻게 그럼 여러분들 또 주식 또 어떤 어플을 통해서 좀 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엠팝이요, mPOP.
거짓말하지 말고 솔직하게. 이거 다 삐 처리할 거니까.
진짜 mPOP. 아.
<laughs> 안녕하세요. 어머 세상에, 김밥분들이 모여 계시는데 햄, 단무지, 오이, 당근, 밥, 김밥이잖아요. 이렇게 역할을 정함에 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걸 정하신 건가요? 아니면 약간의 강제성이 있었나요?
큰 친구들은 너무 약간 색깔 있는 재료를 입으면은 보고 좀 이상하게 생각할 것 같아서 제일 무난한 김하고 밥 한 다음에 다른 사람들은 좀 약간 원하는 색깔로 했습니다.
네. 오! 어. 그럼 우리 당근님께서는 원하는 색깔이었나요? 주황색에?
저 원래 단무지였는데 누나들이 다 안 어울린다고 해서 뭐 그냥 남는 거 다 팠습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저.
아니 그러면 지금 다 같은 회사에 다니시고 계시는?
아, 부서는 다 달라요.
연수원 동기.
들이요.
아 진짜요?
네. 네.
그럼 연수원 때는 되게 좀 이렇게 그때는 붙어 있으니까 엄청 친해졌다가 각자의 부서로 나뉘어졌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또 뭉쳤어요?
네.
입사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 아직
네.
네.
헤어지기는 좀.
<laughs> 혹시 주식 어떤 어플 이용하고 계세요?
저 삼성증권.
와! 보여주세요! mPOP이 깔려 있습니다. 어머 세상에, 왜 수많은 주식 어플 중에 mPOP을 쓰시나요?
엠팝이 제일 좋기 때문에.
<laughs> 사실 그게 정답이지. 그게 사실 정답입니다. 제가 또 선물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지금 끝나지 않으셨잖아요. 계속 노, 노실 거죠? 자, 그러면은 저 위쪽에 삼성증권 부스가 있는데 거기 가셔가지고 요거를 내시면 바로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남은 시간 재밌게 즐기시고 저는 여기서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 인터뷰를 조금 진행을 해봤는데 저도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밥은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도 김밥을 좀 먹어봐야 되지 않겠어요?
그럼 장소스 한번 먹어보러 갈까요, 그러면?
어, 장소 제가 먹어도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김밥에 찍어 먹어도 되죠?
그러려고 저희가 준비를 한 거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어디로 가면 돼요?
따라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초고추장 가보겠습니다. 국장 갑니다. 오! 음! 잘 어울리는데? 일단 이 김밥은 숯불 맛이 나는 고기김밥이거든요. 초고추장이랑 만났을 때 초고추장에 약간의 그 상큼함이 같이 들어가면서 되게 잘 어울리는 맛. 오히려 저는 호, 완전 호. 음!
근데 이 김천에 왜 김밥 축제를 하는지 유래를 아세요?
왜일까요? 김이 유명한가? 글쎄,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왜 할까?
김밥 천국.
진짜 진짜 그것 때문이에요? 설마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김밥 천국을 줄여서 김천이라고 많이 부르니까 그걸 마케팅을 삼아서 한 거죠.
응, 응. 이거 주체가 김밥 천국이에요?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laughs> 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일부러 이렇게 먹방을 한 게 아닙니다. 이유가 뭘까요? 일단은 우리 이 김밥 축제에 삼성증권이 함께하고 있잖아요. 말 그대로 전 세계의 우리 주식시장들이 불장을 이뤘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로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진짜 항상 하시는 이런 주식들 너무 잘 되시길 바라고, 이왕이면 mPOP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께서 편안하게 주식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한국을 포함한 글로벌 주식시장 우리 삼성증권이 불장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배도 부르겠다 슬슬 인터뷰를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와, 감사합니다. 인터뷰하시죠. 지금 친구분들이랑 같이 오신 것 같은데 오늘 여기 축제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네. 네, 여기 저희 아내고요.
어. 오!
저희 아내의 사촌 언니, 친동생이고요.
오! 오!
네.
그럼 지금 가족이 함께 놀러 온 거네요?
<laughs> 네.
결혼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올해 사월에 결혼했습니다.
<gasps> 신혼부부시네요.
네. <laughs>
그리고 사실 이렇게 친척이라든지 가족끼리 오기가 힘든데 원래 이렇게 다 같이 좀 많이 친하세요?
저 이제 친해지는 중이에요.
아, <laughs> 아, 그 과정 중에 하나였구나.
<laughs> 네.
어때요? 좀 이렇게 먼저 좀 친해지고 싶어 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교류도 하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주식 투자는 다들 하고 계신가요?
<laughs> 저는 주식을 좋아하고 여기는 부동산을 좋아합니다.
음, 네. 오, 혹시 주식은 어느 곳을 좀 이용하시는지?
저는 뭐 미국 쪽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미국 쪽을 하고 계시구나. 근데 저희가 오늘 어차피 드리는 선물 자체도 뭐 국장부터 시작해서 뭐 미장, 뭐 중국장 뭐 다 있는 라인이긴 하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근데 이왕이면 뭐 이렇게 mPOP 같은 거 살짝 다운받아가지고 거기서도 이렇게 또 미장을 좀 해보실 수 있으니까.
아, 네. 아, 네. 한번 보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laughs> 중요해, 보고 판단하는 거.
<laughs> 네.
내가 이용해야 되니까, 좋아야 되니까.
무조건 하면 안 되죠. 네.
맞잖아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주셔서 감사드리고 선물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자, 요렇게 좀 드려보도록 할 건데 요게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저희가 큰 박스로 드리면 무거우니까 저쪽에 삼성증권 부스가 있거든요.
네. 아, 갈 때.
가서 그냥 이거 내시면 받을 수 있어요. 바로.
어, 좋네요.
네, 그래가지고 요거 받아가지고 우리 또 이렇게 불장 한번 다 함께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와, 이거 지나가 봐야 돼. 담고 있죠? 여기 너무 예쁘죠? 어떻게 커플링은 좀 맞추셨어요?
뭐 천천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지금 여자친구 보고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맞죠? 뭐라 서프라이즈라서 말 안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생각은 안 하고 있어요, 아직.
<laughs> 저는 사실 등 근육 보고 아, 이분은 발레 하셨다. 아, 너무 섹시하셨는데요? <laughs> So hot하셨어요! 감사합니다.